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듀얼링크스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둠의 마리크 레벨 40 farming deck 소개입니다. 2017년 7월 26일부터 8월 3일까지 레어 헌터의 공격, 어둠의 마리크의 귀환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지도 조각을 모아서 어둠의 마리크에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어둠의 마리크가 나왔네요. 어둠의 마리크 레벨 42 사용하는 덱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덱은 20장으로 몬스터 17장, 용암마신 라바골렘 1장, 가면마수 데스가디우스 3장, 가면주술사 커스규라 3장, 로드 포이즌 2장, 길거스 2장, 킬러 토마토 3장, 멜키드 사면수 3장, 마법카드는 1장으로 유언의 가면 1장, 함정카드는 2장으로 고온바퀴 2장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레벨 40은 용암마신 라바골렘과 가면마수 데스가디우스, 고온바퀴 등을 사용해서 꽤 까다롭고 스킬인 그림자 게임, 아마도 어둠의 게임이겠죠? 이걸 사용해서 묘지의 카드의 수만큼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장기전은 곤란합니다. 이에 대응한 파밍 덱은 바로 미궁 형제의 스킬인 레버런스 빌더를 사용한 레버런스 farming deck. 파사의 마법벽하고 카오스 시드의 효과로 수비력을 더 높이고요. 이렇게 수비력이 3300 이상이 되면 가연마수 데스가디우스가 공격해도 뭐 소용이 없습니다. 뚫을 수 없으니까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둠의 마리크는 고온바퀴라든가 이제 스킬 때문에 라이프 데미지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고의 나무 열매도 2장 투입하였습니다. 네, 그럼 듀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둠의 마리크 레벨 40 승리 보상은 리바이벌 슬라임 super rare, 가연마수 데스가디우스 super rare, 바이서 쇼크 super rare, 길거스 super rare, 다크제로이드 super rare 줍니다. 그 외에는 가면주술사 커스규라 normal, 멜키트 사면수 노멀, 유언의 가면 rare, 디펜드 슬라임 노멀, 통운의 주술 레어를 줍니다. 네, 그러면 듀얼! 네, 역시 어둠의 마리크 하면 이 얼굴이죠. 네, 후공입니다.
나쁘지 않게 잡힌 것 같네요.
내 차례다.
파사의 마법벽에 욕망의 조각까지 쌓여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네, 킬로토마토.
내 차례는 끝났어.
그리고 네, 트위스터가 2장. 트위스터는 고문바퀴 파괴하려고 투입하였습니다.
우리의
차라리 다른 카드에 투입하는 게 더 안전할 수 있긴 한데 라이프 코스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속공성이 있으니까 만약에 패 나중에 잡히더라도 쓸 수 있어가지고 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법벽으로, 화살의 마법벽은 자신의 턴에는 공격을 올리고 상대 턴에는 수비력을 올리기 때문에 딱 괜찮습니다.
해서 필드 마법 발동. 해서 지속마법 발동.
네, 욕망의 조각도 발동. Turn end.
차례를 마치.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그렇다면 몬스터를 그렇다면 몬스터를 특 내
네, 이렇게 해서 네, 문제는 이 그림자 게임이 어둠의 마리크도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빨리 하시면 어둠의 마리크스로 자멸하는 경우도 보실 수 있습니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뭐 애초에 그냥 버티면서 회복 마법으로 회복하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해서 지속마법 발동.
데스가디우스가 악마족이니까 뭐 악마지불 같은 그 악마족 제어 카드 사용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차례를 마치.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하지만 이건 파밍 덱이니까 높은 점수를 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겠습니다.
야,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 <laughs> 각오해라. 내 차. 드로우.
지구의 나무 열매. 근데 아직은 마리크 라이프가 저보다는 더 낮으니까 발동을 제가 데미지 받습니다.
지속마법 발동.
네, 이렇게 turn end.
차례를 마치마.
세트된 건 아마도 고운바퀴겠죠, 저건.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엔드도 100 데미지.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파워시즈도 있긴 한데 뭐 이미 마법벽 있으니까 발동하지 않겠습니다.
차례를 마치마.
이걸로 저도 200 데미지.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지구의 나무 열매 있어서 저야 뭐 괜찮긴 한데 마리크가 자멸하지 않을까 그게 걱정이네요.
어리석은 녀석. 엎어둔 카드 오픈. 간다. 내 차례. 드로우.
네, 단지 세트. 이제 카드 버려야 될 테니까 데미지 좀 받겠네요.
카드를 엎어놓겠어.
한 장 버리니까 400 데미지.
차례를 마치마. 내가 할 차례다.
이렇게 점점 데미지가 커지니까 속전속결로 빨리 끝내셔야 됩니다.
드로우한다. 안 됐구나.
이제는 500 데미지 받겠네요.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간다. 내 차례. 드로우.
지구의 나무 열매가 늘었습니다. 일단 트위스터는 뭐 한 장 세트하겠습니다.
카드를 엎어놓겠어.
2, 3, 4, 5, 6, 7, 7장이네요. 실드 한 장 버려서 600 데미지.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내 차. <laughs> 간다. 내 차. 드로우.
이젠 제가 마리크보다 라이프가 낮으니까
해서 지속 마법 발동.
지구나무 열매로
해서 마법 카드 발동. 차례를 마치마.
네, 700 데미지 받아도 다시 4000이죠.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내 차. <laughs> 각오해라.
네, 계속 마리크 라이프만 깎여갑니다.
내 차례다. 드로우.
뭐 저도 이대로 turn end.
차례를 마쳐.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한다. 내 차. <laughs> 각오해라. 내 차례. 드로우.
네, 드디어 매직 캡처 나왔네요.
지속 마법 발동.
뭐 필요한 카드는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라이프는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왕가의 신전 발동,
해서 지속 마법 발동.
그리고 설캐트를 어드밴스 소환,
곧바로 간다. 몬스터를 제물 소환한다.
그리고 왕가의 신전 효과로
지속 마법 발동.
보내고 궁극의 푸른 분노,
이 카드를 꺼내놓을까?
그리고 매직 캡처 한 장 세트
몬스터를 특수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6장이죠. 1100 데미지 받겠네요. 와, 뭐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Turn end.
차례를 마치마.
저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내가 할 차례다.
아, 뭐 그래도 2200이면 뭐 널널하네요.
드로우한다.
굉장히 널널하죠. 네, 이대로 또 200 데미지, 아, 300 데미지죠.
내 차례다.
네, 마지막 한 장 들어가고 추종자 일반 소환.
드로우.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화생마법 효과로 공격이 300 올라서 1000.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보물가는 비밀통로 커트라인하고 아슬아슬하죠.
해서
비밀통로로 추종자 공격력 직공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놔두고요. 그리고 어디 보자. 유니언 어택 발동. 아직까지도 유니언 어택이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매직 캡처 라이서 쓰고 있습니다.
마법 카드 발동.
매직 캡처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네, 카오스 실드 버리겠습니다. 다시 유니언 어택 회수. 그리고 유니언 어택 한 번 더 발동.
해서
마법 카드 발동.
네, 이제 직접 공격합니다. battle phase에 공격 오르고요.
배틀!
그리고 공격.
<laughs> 직접 공격한다! 더한 고통을 맛봐라!
고문바퀴 발동했죠.
함정 카드 발동!
이때를
고문바퀴!
위해서 트위스터를 세트했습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라이프가 좀 아슬아슬하긴 하지만 뭐 이 정도면 근데 사실 널널하죠. 지금 굉장히. 고문바퀴 부시고요. 그럼 체인 역순으로 트위스터로 부수고 공격.
천하인 내가 졌다고? 그 정도로 우리를 이기려 하다니. 꿈도 야무지구나, 어리석은 녀석.
빠밤. 네, 이렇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깔끔하게 파밍되었네요. 나쁘진 않긴 한데 <laughs> 슈퍼 레어 이상 카드가 안 나왔네요. 네, 슈퍼 레어 보석하고 보석 10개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좀 더 융광 카드나 뭐 오색 카드 사용했으면 점수 더 날 수 있었는데 좀 안타깝네요, 그 점은. 네, 이렇게 7400 곱하기 18, 아, 18 해가지고 13만 3200점. 와, 꽤 높네요. 이걸로 어둠의 마리크도 해제되었습니다. 와, 그런 게 꿈이었어? <laughs> 처음 알았네요. 듀얼킹 되는 게 꿈이었다니. 네, 이걸로 라바골렘도 쓸 수 있는 어둠의 마리크를 얻게 되었습니다. 캐릭터를. 네, 잠금 해제. 네, 이렇게 높은 점수로 파밍할 수 있는 레버넌스 비더 파밍 덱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